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이슈 점검 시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느닷없이 항공모함 이야기네요.
네, 제가 사실 뭐 항공모함 얘기할 때마다 좀 해군이 싫어하긴 하는데, 제가 작년 구월 이십오일에 제가 영상을 하나 했었어요. 뭐냐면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엔에 관한 그런 영상이었는데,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언론하고 무슨 인터뷰를 했었냐면은 경항모 탑재 전투기의 국내 개발 가능성 연구가 진행 중이어서 그 연구 결과에 따라 경항모 사업 추진 방향 재검토가 필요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함재기 국내 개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서 검토가 진행 중인 걸 처음으로 언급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연구 결과가 최근에 발표가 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이요, 작년 사월부터 최근까지 국방기술진흥연구소에 이걸 의뢰해가지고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함 탑재용 전투기 국내 연구개발 방안, 이런 연구 용역이었어요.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왔느냐? 항공모함 함재기를 국내에 개발할 수 있다는 잠정 결론이 나왔습니다. 즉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반으로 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빠른 시간 안에 개발 완료하고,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에프 삼십오 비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에프 삼십오 비가 워낙 문제가 많았으니까 이거를 탑재하는 경항모를 포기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엔, 즉 케이에프 이십일의 함재기형을 탑재하는 새로운 항공모함, 경항모가 아니라 오에서 육만 톤급의 정규 항모로 간다. 이런 입장을 정리해서 국회에 보고했어요. 따라서 오늘은요, 이 용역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항공모함과 함재기 외에 항모 전단에서 도대체 또 무엇이 필요할지, 우리가 지금 급한 게 뭘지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 용역의 결과를 기자님 어느 정도 예상하셨었나요?
당연히 예상했죠. 당연히 지난 케이에프 이십일 엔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언급했었는데, 이게 항공모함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해군의 숙원 사업이잖아요. 특히 해군뿐만 아니라 국방장관도 그런 얘기를 했고, 여기에 합참의장까지 그런 말을 했거든요.
경항모가 아니고 중형항모로 추진한다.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네, 아무래도 전반적인 운영 그 시스템 구조가 변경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돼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예상했어요. 다만 해군의 문제는 뭐였느냐? 초반에 우리가 항공모함이 필요해요 라는 이런 여론 형성에 실패했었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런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면서 그때 해군이 뭐 좀 실수를 몇 가지 했었어요. 특히 이제 경항모 운영 예산이 일 년에 오백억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어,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어요. 뭐 에프 삼십오 비가 함재기로서 심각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경항모가 태생적 한계가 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해군이 한국형 항공모함의 긍정적인 홍보에 실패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차게 까이는 분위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해군으로서는 이제 반전을 노려야겠죠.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제 분위기를 어, 역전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신중하게 해군 나름대로의 여론을 수렴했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함재기로서 에프 삼십오 비는 안 된다는 결론을 내렸겠죠. 아울러 에프 삼십오 같은 수직 이착륙기가 아니라면 경항모가 아닌 중급 이상의 항모로 궤도를 수정한 거죠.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됐던 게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에프 삼십오 함재기였잖아요. 이 함재기를 어떻게 한다? 국내 개발로 방향 전환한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왜냐? 이렇게 분위기 반전될 쯤이 작년쯤이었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우리나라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 비행 성공하고, 그다음에 K방산 성공, 그래서 우리 무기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아주 막 뜨거웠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굉장히 멋들어진 케이에프 이십일 엔 함재기 모형을 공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야, 이게 우리 손으로 만든 함재기다. 얼마나 잘 먹히겠어요. 더군다나 여러분 아시죠? 작년 뭐가 히트쳤습니까? 영화 탑건 히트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분위기 반전을 노렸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이번 연구 용역 결과에서 한국형 항모는요, 케이에프 이십일 해군용 열여섯 대에서 스물여덟 대, 그 다음에 조기 경보기 두 대, 구조 헬기 두 대 등 총 스물에서 서른두 대의 함재기를 탑재하는 그런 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항공기 운용 방식은요, 기존에 검토되던 수직 이착륙 스키점프 방식 대신에 미국 정규 항모에 쓰이는 catapult 사출기를 쓰고 또한 강제 착함 장치를 사용하는 이런 시스템, 즉 CATOBAR 방식을 채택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왔어요. 아울러 이 보고서에서 제시한 케이에프 이십일 엔, 즉 케이에프 이십일 해군용이죠. 이거의 개발 소요되는 시간이 팔 년 육 개월로 한국형 항모가 건조되는 시점에 맞춰 완성할 수 있다는 그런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함재기 문제를 해결하면서 자연히 항공모함의 사이즈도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항모보다 중형 이상의 항모가 필요하다는 항모 보유파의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키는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그동안 경항공모함 보유에 유보적인 사람들까지도 상당 부분 포섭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기 나오는 중형 항모의 크기는 얼마나 되나요?
일단 언론에 나온 대로는요, 한 오, 육만 톤급이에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사업이, 만약에 이게 사업이 현실화 된다면 아마 만재 배수량 칠만 톤급 이상으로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경항모 밀었다가 혼쭐이 났으니까 이렇게 가야죠. 더욱이 이번 용역 내용을 보면요, 함재기가 열여섯 대에서 스물여덟 대, 뭐 조기경보기도 있고 구조헬기가 한 서른 대 이상을 수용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일단 조기경보 헬기가 아닌 조기경보기, 고정익기가 이제 탑재가 된다면 아마도 육만 톤 이상, 최대 칠만 톤급의 퀸 엘리자베스 정도의 크기 항모를 생각하면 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이멀스라고 해서 어, 전자식 catapult도 탑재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하면 catapult 설비 부피를 좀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다만 이게 좀 전자기 방식이기 때문에 아, 막대한 전기 에너지가 필요해요. 따라서 함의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질 필요가 있거든요. 이 에멀스 전자기 catapult의 제작사인 제네럴 아토믹스사에 의하면요, 이 한 세트 도입 설비 가격이 우리 돈으로 한 일조 원 정도 합니다. 만약에 사업이 현실화 된다면 오, 육만 톤보다는 아마 칠만 톤 가까운 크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케이에프 이십일 엔 이 함재기 개발에는 문제가 없나요?
네. 어, 일단 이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 완성이 되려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완성이 되죠. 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군 납품 시점이 이천이십육 년인데 해군에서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항모를 보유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한 칠 년 있어요. 근데 이번 용역 보고서에서는요, 케이에프 이십일 해군형 개발 소요 시간이 팔 년 육 개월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대충 한 일 년 반 정도 갭이 남은데, 그렇다면 해군이 이천삼십사 년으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일 년 육 개월 조정하는 거야 큰 문제가 아닐 거거든. 그 다음에 지난 이천이십이 디엑스 코리아에서 제가 한번 취재한 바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제조사에서 내부적으로 검토를 많이 해왔대요. 검토를 해보니까 이천삼십삼 년까지 전력화가 되려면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 삼십이 년까지 개발을 완료해야 된다. 일 년 먼저 개발을 완료해야 되고, 나머지 일 년 동안 삼십삼 년까지 그 남녀, 나머지 일 년 동안 뭘 해야 되냐? 조종사 훈련시켜야 된다. 그래야지 항공모함 태울 수 있다. 그렇다면 이건 바꿔 말하면 뭐예요? 적어도 이천삼십이 년 혹은 빠르면 이천삼십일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 엔 개발이 가능하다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가능하냐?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면, 제 조사에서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하면서 핵심 장비 국산화가 굉장히 많이 됐다. 팔십 퍼센트가 넘었다. 그렇다면 제조사 입장에서 손볼 게 뭐냐? 기체 기골 보강하고 주익의 확대, 랜딩 기어하고 arrest hook 강화 정도만 하면 된다. 이것도 충분히 그동안 많이, 어, 병행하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면 되니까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 내부 핵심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따라서 어, 케이에프 이십일과 케이에프 이십일 엔 양 기체의 부품 공통화가 매우 높기 때문에 충분히 기간 안에 끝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부품 공통화 이 부분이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공군형으로 개발된 전투기의 함재기 파생형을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러니까 에프 포 팬텀은 너무 오래된 기체니까 좀 제쳐두고, 사 세대 이상 전투기 중에서 공군형과 해군 파생형이 있는 전투기를 한번 제가 살펴보니까 대충 미국의 에프 삼십오 시리즈, 그 다음에 프랑스의 라팔, 그리고 러시아의 미그 이십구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미국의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삼십오 비, 그리고 에프 삼십오 씨 등은요, 부품의 공통화가 굉장히 적습니다. 삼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따라서 거의 각기 별개의 전투기라고 해도 됩니다. 이러니까 기체 가격이 엄청 비싸진 거예요. 반면 프랑스의 라팔은요, 어, 공군형 라팔 C형 기본형하고 해군형인 라팔 M의 부품 공통화율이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상당한 효과를 봤다고 해요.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교과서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러시아의 미그 이십구와 함재기형인 미그 이십구 케이는요, 사실상 완전히 별개의 전투기입니다. 이게 겉모양만 비슷해요. 겉모양만 비슷할 뿐 소재는 굉장히 차이가 크고요. 크기도 미묘하게 다르고요. hardpoint하고 엔진 조정 방식도 다릅니다. 단지 레이더하고 항법 장치 일부가 공유해요. 그 다음에 무기 옵션이 조금 비슷하고. 그러니까 별개의 전투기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인도 공군은 상당한 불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인도 공군은 미그 이십구를 운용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제 항공모함 들여오면서 러-, 미그 이십구 케이를 들여왔는데, 이게 자기네가 운영하는 미그 이십구하고 어느 정도 뭐 공통화도 있고 성능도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거였거든. 부품 공통화도 거의 없었고. 그래서 인도가 최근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왕 이렇게 된 거 더욱 하이엔드 함재기인 라팔을 사자, 이렇게 진지하게 고려 중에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만약 함재기형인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 라팔 시리즈와 같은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부품 공통화를 가진다면요, 메이커 측의 말대로 예정된 기간 안에 개발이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케이에프 이십일이 차질 없이 성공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수출을 들먹거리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은 너무나도 시기상조입니다. 일단 케이에프 이십일부터 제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얘기해도 늦진 않습니다.
자, 이제 항공모함이 있고 함재기가 있고 그러면 이제 끝난 거네요.
근데요, 그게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이 항공모함 보유국들 가운데 항공모함을 혼자 달랑 내보낸 나라는 없어요. 반드시 호위 세력이 함께 따라다닙니다. 규모의 차이만 있을 뿐요, 이것은 보통 기본 상식이에요. 보통 이걸 가리켜 우리가 뭐라고 하냐, 항모 타격전단, Carrier Strike Group 씨에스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방면에서 미국이 넘사벽이긴 하죠. 하지만 항모를 운영하는 여타 국가들도요, 굉장히 신경 쓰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항공모함은요 엄청난 고가치 장비잖아요. 이런 항모가 혼자 딸랑 내보냈는데 적 공격에 대함미사일에 날아가 버렸다? 이건 그 나라 해군한테는 치명타예요. 그래서 이 씨에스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각국의 한번 씨에스지를 한번 살펴보죠. 일단 미국은요, 항공모함 한 척에 네 척의 이지스 구축함이 붙습니다. 여기에 군수지원함과 공격 원잠이 추가로 편성되죠. 경우에 따라서는 두 척의 이지스 구축함과 한 척의 엘에이급 공격 원잠, 한 척의 군수지원함이 추가로 편성되기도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데어링급 방공 구축함하고요, 어, 듀크급 호위함, 그 다음에 유조선하고 아스튜트급 원잠 한 척이 붙죠. 러시아는 특이하게 이만 오천 톤급 핵추진 순양함 표트르 벨리키, 그리고 우달로이급 구축함과 아쿨라급 공격 원잠, 그 다음에 군수지원함으로 구성된 그런, 어, 항모 타격 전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인데요. 중국은 미국을 철저하게 벤치마킹합니다. 두 척의 일만 삼천 톤급 공오오형 방공함과 두 척의 공오이형 범용 구축함, 그 다음에 두 척의 공오사형 호위함, 그리고 한 척의 군수지원하고요, 두 척의 한급 공격 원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수함만 한 척 정도가 미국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전체로 규모 보면 미국을 굉장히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 일본은요, 아직 항모 전단이 정식으로 구성되지 않았지만 아마 미국보다는 약간 작은 규모로 구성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는 프랑스와 인도도 두 척에서 네 척의 구축함에 공격 원잠과 군수 지원이 따라붙는 그런 형태죠. 특히 인도는요, 심지어 원잠을 러시아로부터 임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항모 전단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격 원잠이에요. 이 항공모함을 노리는 것은요, 크게 대함미사일과 잠수함의 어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핵 어뢰 같은 거 쏠 수 있는 잠수함. 이 대함미사일의 경우는요, 이지스함 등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한 최첨단 방공 시스템이 막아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그 초음속 대함미사일하고 극초음속 대함미사일의 출현으로 이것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잠수함의 위협보다는 좀 나은 편이에요. 그런데요, 만약 상대방의 공격 원잠이 어뢰로 공격을 가한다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훨씬 위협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항모 전단에는 반드시 한 척 이상의 공격 원잠이 따라붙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공격 원잠이라는 것은 적 잠수함을 쫓아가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원자력 잠수함을 뜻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항공모함 전단을 구성했거나 구성하려고 하는 나라들, 이들 중에서 지금 공격 원잠이 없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일본이거든요. 유일한 예가 지금 일본이거든요. 근데 일본도 나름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미국과 셀 수도 없이 해상연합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미 항공모함과 일본의 이즈모급 헬기모함, 근데 이즈모급은 지금 현재 항공모함으로 개장 중에 있죠. 이거는요, 여러 차례 합동훈련을 실시했어요. 그리고 이때 미국의 공격 원잠이 최전방에서 경계 임무를 담당했었습니다. 사실 일본도요, 타이게이급 같은 아주 우수한 재래식 잠수함이 있긴 해요. 그렇지만 이 재래식 잠수함은요, 수중에서 이십 노트 이상 속도를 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 보통 항공모함들은요, 함재기를 날리기 위해서 최고 속도로 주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력 등등 여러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 비행기를 날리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항공모함들은 보통 속도가 한 삼십 노트 정도 해요. 따라서 적어도 잠수함들도 그 정도 이상의 수중 속력으로 항모 전당 전방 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적 잠수함을 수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최고 수중 속도가 이십 노트인 재래식 잠수함은요, 이 임무를 수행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적 잠수함을 쫓아가야 되는데, 만약에 적 잠수함이 원자력 잠수함이다. 그렇다면 속도 이십 노트짜리 재래식 잠수함은 쫓아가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미 해군의 공격 원잠이요, 일본과의 연합훈련 때 이 역할을 담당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일본 잠수함에 대한 묘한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얼마 전 마이클 길데이 미국 해군 참모총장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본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려는 결정은 수년간 정치적, 재정적으로 국가 차원의 지원이 요구되는 큰 걸음이다. 이거 좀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들? 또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그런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적절한 인원, 훈련, 플랫폼이 필요하다. 이거 미국의 해군 참모총장이 이런 얘기를 했다. 이걸 우리가 여러분 가볍게 봐 넘겨서는 안 됩니다. 미국, 영국, 호주 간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체결한 안보동맹이 있죠. 보통 오커스라고 하는데, 이 오커스를 통해서요, 호주 정부가 이천사십 년대까지 공격 원잠을 확보하기로 했어요. 근데 일본이요, 오커스하고 유사한 형태로 핵잠 확보에 나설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돌거든요. 근데 미국의 해군 참모총장이 이런 얘기를 했다? 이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시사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앞전에도 미국이 일본의 항공모함 보유를 적극 권장한 그런 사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미국이 먼저 군부를 떼줬거든요. 이런 거 위협에 대해서는 일본이 항공모함을 보유해야 된다 막 그러면서 일본의 항공모함 계획이 일사천리로 돌아갔거든요. 일본은 현재 사실상 전수방어 전략을 폐기하고 전쟁 가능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미국, 호주, 인도와 함께 일본마저 공격 원잠을 보유한다면, 특히 미 해군과의 공조가 워낙 강한 일본이 공격 원잠까지 보유한다면 중국은 해상에서 엄청난 압박감을 느낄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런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일본은 오랫동안 공을 들여왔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항공모함이 본격 운용되는 시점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거를 생각해 봐야죠. 음, 일본에서 항공모함이 지금 거의 개장이 완료됐거든요. 아마 상반기 안에는 일본에서 항공모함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일본에서 일단 항공모함이 나오게 되면 이 사실은 우리한테 굉장히 큰 자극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본이 드디어 항공모함이 나왔다? 그럼 우리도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여론을 사실 해군은 굉장히 바라고 있을 겁니다. 분명 언론에서 떠들겠죠. 일본이 저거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도 가져야겠다. 이런 여론이 굉장히 많이 형성될 거예요.
결국 항모전단 보유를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건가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용역 결과, 이건 단순 용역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항모와 함재기를 만든다 안 만든다 논하기는 약간 시기상조지만, 최소 항모 전단을 꾸릴 경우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돼요. 이 항모 전단을 만들기 전에 이지스 구축함, 공격 원잠, 군수 지원함 등을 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그나마 세종대왕급을 추가 건조하고 조만간 우리가 만든 준 이지스함 케이디디엑스가 나오면 항모 전단의 대공방어는 어느 정도 해결될 거는 같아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군수지원함의 경우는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처참한 지경입니다. 이건 뭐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우리 해군이 보유한 군수지원함은 총 네 척입니다. 만재 구천 톤짜리 천지급 세 척하고 만재 이만 삼천 톤급의 소양급 한 척이에요. 따로 연료 보급함은 없이 그냥 군수보급함이 모든 걸 다 수행해요. 근데 여러분들 구천 톤짜리 보급함, 하, 여러분들 이 천지급은요 사실 함량 미달입니다. 그나마 쓸만한 게 지금 소양급이에요. 소양급인데 현재 몇 척 딸랑 한 척 있습니다. 물론 후속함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가장 시급한 거 아닐까요? 함대 하나에 제대로 된 군수 보급함이 두 척이 있어야 돼요. 한 척은 항상 따라다니고 한 척은 대기하고 있다가 따라다니는 애가 보급한 걸 다 소진하게 되면 타이밍 맞춰서 얘가 그걸 교체해야 되거든요. 이게 안 돼요, 지금 우리가 아예. 이런 노하우도 없고요, 지금. 한마디로 여러분, 현재 우리 해군의 군수 보급 능력은요, 그야말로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게 냉정한 현실이에요. 적어도 각 함대에 두 척의 소양급이 달라붙어야 됩니다. 지금 이런 군수 보급 능력으로 무슨 항모 전단 보유를 논합니까?
예? 이 전투함만큼 중요한 게 이게 지원함이에요. 필히 병행돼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어떻게 됐어요? 맨날 보급함 같은 거 신경 안 써서 전투함만 찍어내다가 다 망했잖아요.
그럼 잠수함은요?
제가 그 <laughs> 여러분들 제 레퍼토리 중에 하나 아시죠? 무제한 자망이 가능한 잠수함. 이 얘기는 제가 워낙 많이 해가지고 이제는 입이 아파요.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 이 항모 전단 호위를 떠나서요, 북한이 에스엘비엠 탑재 잠수함 뽑아내기 시작하면 답 안 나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가 도산 안창호급으로 헌터킬러 작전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을 거예요. 압도적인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수중 속도가 거의 삼십 노트 가까운 압도적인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무리 북한에 나오는 잠수함이 뭐 그저 그럴 것이다, 뭐 형편없을 것이다 이렇게 하지만 쟤네도 그저 그러니까 우리가 적당한 거 뽑아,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압도적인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본적인 해결이 되는 그런 잠수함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 문제보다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해군 병력 규모가 사만 천 명이에요. 육해공군 삼 군 중에 가장 숫자가 적어요. 뭐 해병대 뭐 더 할 수도 있겠는데 좀 해병대는 제껴놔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신규로 항모 전단을 구성하면 인원이 얼마나 더 필요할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단 기준으로 삼는 칠만 톤급 퀸 엘리자베스, 그거 한번 생각해 보죠. 칠만 톤급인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의 경우 승조원이 육백칠십구 명입니다. 그 다음에 항공대원은 육백 명이 타고요. 해병대원이 한 이백오십 명 타요. 거의 천오백 명 가까이 배 하나에 탑니다. 그 다음에 어, 세종대왕급 같은 그 호위함을 위한 이지스함 한 척하고 케이디디엑스가 한 척씩 붙으면 이 두 함에만 병력이, 신규 병력이 오백 명 정도 필요해요. 여기에 잠수함 승조원, 그 다음에 군수 지원함까지 합하면 이백 명 정도가 또 추가되죠. 또한 이렇게 새로운 함대가 만들어지면요, 이 새로운 조직 창설로 인한 각종 행정 인원 및 지원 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인원까지 합하면 최소한 이천오백 명이 필요합니다. 신규 인력이 이천오백 명으로 훌쩍 넘을 수도 있어요. 이 신규 인원 확보, 답 나오시나요? 전 답 안 나오거든요. 그럼 이런 인원 또 많이 모자르면 이제는 배까지 군무원을 태울 건가요? 해군은요, 이런 항모 전단을 궁극적으로 세 개 보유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거의 만 명 가까운 새로운 인원이 필요하다는 건데, 저 솔직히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 여러 가지 뭐 등등등등등등 다 따져봤을 때 이거 답이 없어 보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일단 만들어 놓고 보자. 일단 항공모함 만들어 놓고 보자는 식의 무조건적인 장밋빛 플랜만 말하지 말고 이런 것부터 꼼꼼히 따져서 어디에 돈을 먼저 써야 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지, 어떤 대책을 내어야 하는지에 대한 대안 제시도 조금 해주시길 바래요.
그냥 무조건 우리가 이런 항공모함 만들 수 있고 이런 함재기 만들 수 있으니까 나오면 아주 멋질 거야 이런 말 말고 좀 현실적으로 이러이러한 문제가 같이 병행해서 있으니 우리가 이런 대안도 있다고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믿음을 갖고 갈 거 아니에요. 또한 이런 걸 제시해 주셔야지 논리적으로 설득이 될 거 아닙니까? 이해가 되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실이 없는 군대는요, 여러분들 허수아비입니다.